샬롬, 샬롬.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찾으면 살리라. 뭘 찾으라고 하는 말인가? 돈을 찾으라고 하는 말인가? 명예를 찾으라고 하는 말인가? 오늘 성경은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귀한 말씀을 잘 깨닫고 일생 동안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아모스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옵니다. 이 선지자는 남쪽 유대 나라 사람이었어요. 드고아라고 하는 목장에서 뽕나무를 치고 양을 모는 목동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모스야, 너는 저 북쪽 이스라엘로 가. 북쪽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불러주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은 남한 땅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너 저 북한으로 가. 북한의 평양에 들어가 가지고 회개하라 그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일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혹 여러분들 보고 상주 땅에 살고 있는데 저 북한에 가서 황해도에 가서 함경도에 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해라. 만약 그러시면 아마 첫마디가 아이고 나는 못합니다. 어떻게 내가 삼팔선을 넘어가지고 북한에 갈 수 있어요? 저 북한에 가면은 죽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럴는지도 모르지요. 근데 하나님이 아모스에게 북쪽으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 그랬어요. 지금 이 남한 땅에도, 유대 나라 땅에도 지금 복음을 전해야 될 일이 많은데 저 북쪽에 가가지고 왜 말씀을 전하라고 합니까? 아니야. 저 북쪽은 이제 곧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쳐들어와가지고 망할 거야. 그러니 너 가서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었습니다. 이 아모스는 모두 구 장으로 되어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 식사하시고 오후에 마음만 먹으면 아모스 구 장을 한번 구 장까지 읽으실 수가 있어요.
우리와는 전혀 다른 북쪽 이스라엘 나라, 남쪽 유대 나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나와 무슨 말씀의 의미가 있을까 할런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 다시 한번 이 아모스서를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큰 지혜와 깨달음을 주실 거예요. 깨닫는 자가 은혜 받은 자예요. 오늘 찬양대가 찬양하기 전에 인자가 온 것은 오늘 요절 말씀, 금주의 요절 말씀을 우리 서장로님이 암송을 하셨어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암송하시기를 바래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두 번째 주에 우리가 외우고자 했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죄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니라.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외웠던 말씀, 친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베드로전서 몇 장 몇 절이에요? 이 장 이십사 절 외웠어요. 다음 이월 달부터 대심방을 할 텐데 미리 오늘 주보에도 광고가 나갔어요. 그날은 해당되는 구역에 계신 분들은 특별한 일이 아니면 뭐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거나 어디 멀리 출타하시거나 하는 일이 아니면 일 년에 한 번 약속한 그 날짜에 여러분들이 심방을 받으시기를 바래요. 못하겠다 그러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저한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제가 따로 그런 가정은 심방을 가겠습니다만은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농담으로 여기지 마세요. 많고 많은 날 왜 하필 그날 심방을 합니까? 그러지도 마세요.
못하시게 되면 그냥 조용히 빠지시면 돼요. 그러나 할 수만 있으면 그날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서 한 시간 정도 예배 드릴 테니까 교회당으로 다 오시면 돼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받으시고 또 성경 말씀도 읽고 성경 말씀도 암송을 하시고 그러는 것이 사는 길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계획을 하고 갈비뼈 금이 가고 부러졌는데 많이 붙었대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살만하대요. 근데 또 다른 병이 생겼어요. 피부가 간지럽고 마사지를 해도 안 되고, 아이고 그래서 나 또 교회 못 가겠습니다. 그러는 분이 계셨어요. 그럴 수 있지요. 보기는 멀쩡해요. 근데 피부병이에요. 특별히 연세가 드시면은 가려워요. 피부가 건조해서 또 아프실 수가 있어요. 약도 바르시고 병원에 가서 치료도 하십시오만은 하나님 앞에 뭘 해야 돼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 고쳐주시고 예배당에 가서 예배 드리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라고요. 오늘 백 세가 넘은 어르신도 이 추운 날씨 예배당에 오셔서 예배 드리고 계세요. 죽을 일이 아니면, 병원에 입원을 하고 아픈 일이 아니면 오세요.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 드리세요. 주일날 아침 열한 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니에요. 교회당에서만 거룩하게 생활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는 게 뭐예요? 오늘 여러분들 교회에 오셨어요. 죄송하지만 나 오늘 교회 가서 예배 드렸는데, 새벽 기도도 갔는데, 그것이 하나님이 찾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든 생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삶을 어떻게 하는 것? 실천하며 사는 것이, 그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길이고 하나님을 찾는 길이에요. 죄송하지만 나 교회 왔어. 헌금도 드렸어요. 성경 말씀도 읽고 설교 말씀도 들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들으세요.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는 게 무언가? 꼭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헌금 드리는 것만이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실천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제자로서 성도로서 살아가는 거지. 오늘 이 아모스서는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이 돼요. 하나님 말씀을 좀 깨닫고 살아가라. 그런데 이 말씀은 들었는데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 번 언급을 했어요. 오늘 아모스가 본 환상도 있어요. 이상한 환상도 보았어요. 광주리가 내려오고 다림줄 환상도 보고 많은 많은 이야기가 언급이 돼요. 짧은 성경 구절 속에. 그러나 결론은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살 거라는 거예요. 오늘 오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어떻게 하라? 들으라 그랬어요. 들어야 살아요. 오늘 사 장에도 삼 장에도 오 장에도 들으라라고 하는 말씀이 일 절에 언급이 되고 있지요. 사 장 일 절도 보세요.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어? 바산에 있는 암소들이 어떻게 말을 듣나? 사마리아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이 누군가? 사치스러운 여인들이에요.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에요. 베델에서도 말고 길갈에서도 말고, 예? 하나님 앞에 나오라, 이런 말씀을 주시고 계시잖아요. 삼 장 일 절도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 들으라. 세 번이나 삼 장, 사 장, 오 장에 들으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주셨어요. 들어야 살아요. 의사 선생님 말을 들어야 살지, 자기 마음대로 그냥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마음대로 살아보십시오. 건강해지는가? 버릴 건 버려야 되는데 벌써 한 달이 거의 다 지나가는데 여전히 옛날 방식으로 삼류식으로 살아가시겠어요? 좀 인류답게 살아야 되잖아요. 인류답게. 일류, 이류, 삼류의 특징이 뭐예요? 마지막이 달라요. 삼류 인생으로 살지 마세요. 일류 인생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 대하여 애가를 지어서. 애가가 어떤 말씀이에요? 애가가 어떤 노래예요? 슬픈 노래예요. 슬픈 노래예요. 지난주에 장례식이 있었어요. 장례식에 가면, 화장장에 가면 무슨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곡소리를 들어요. 엄마! 입관을 하는데 그냥 울고불고 난리가 나요. 죄송하지만 장례식장에서 상주들이요, 문상객들이 안 오면 앉아서 뭐 해요? 고스톱 치고 있다가 어이, 왔다. 문상객이 왔다. 그러면 쭉 서가지고 우는 척 했다가 또 가고 나면 한 잔 먹고 마시고. 이스라엘의 장례식에는 곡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돈을 주고 우는 사람들을 사와요. 자기들은 안 울지만 돈을 주고 곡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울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게 키나라고 하는 말인데 여기 애가라고 하는 말이 바로 거기에서 나온 말이에요. 장례식장에 가면 좀 울음소리가 그래도 나야 되잖아요. 저 싱글벙글 웃고 뭐 아이고 호상이다 울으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닌데 애가를 불러라, 애가를. 이 절에는 이스라엘 앞에 무슨 말씀이 있어요? 처녀 이스라엘이라 그랬어요. 처녀가 엎드러졌어요. 이스라엘을 처녀라고 불렀어요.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다. 이 처녀 이스라엘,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나라입니다. 나라가 엎드러졌다. 어떻게 됐다는 말이에요? 전쟁에서 포로가 됐다는 말이에요. 나라가 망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이 나라가 망할 판국에 있는데 나라가 망하든지 말든지 나만 돈 잘 벌고 잘 살면 된다 그러는 사람이 있다면 나쁜 사람이잖아요. 나라가 지금 망할 판국이에요. 나라가 어려워가지고 군대에 군인들이 밥도 잘 못 먹고 이 추위에 벌벌 떨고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나만 뜨뜻하게 잘 지내면 된답니까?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어요. 그리고 다시 어떻게 된대요? 일어나지 못한대요. 그리고 자기 땅에 어떻게 됐대요? 던져져 버렸대요. 사람이 죽어서 시체를 땅에 버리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이 망할 판국이 돼가지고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삼 절에는 더 구체적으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 몇 명이 행군을 해요? 천 명이 행군을 하러 가요. 천 명이 행군했다는 말은 뭐예요? 군인이 지금 천 명이 싸우러 나갔는데 천 명이 나갔는데 몇 명만 남았어요? 백 명만 남았어요. 구백 명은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백 명만 남았는데 또 행군하러 나갔더니 몇 명만 남았어요? 열 명만 남았다. 지금 상주시의 인구가 몇 만이에요? 십만입니까? 구만입니까? 다 무너졌어요. 이제 팔만 얼마래요. 인구가 점점 점점 없어요. 앞으로 한 삼십 년 지나면 나라가 위기 가운데 처한대요. 아이고, 뭐 십 년, 이십 년 있다가 나는 죽을 건데 몰랍니까? 천 명이 백 명이 되고 백 명이 열 명이 된다. 그러니 정신 차리고 회개하라는 이야기예요, 이 말씀이. 그리고 오늘 사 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나를 찾으라 그랬어요. 죄송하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 가운데도 점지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구의 서문교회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달성공원 앞에. 근데 그 교회 주위에 전부 다 점집이야. 전부 다 무당집들이 있어요. 죄송하지만 우리는 아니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도 점집에 찾아가요. 그래서 점을 보러 간대요. 무당은 알아맞힌대요. 당신 교회 다니지? 이게 지금 무슨 세상입니까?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교인들이 그런 욕을 얻어먹어요, 점쟁이한테. 권사라는 분이, 장로라고 하는 분이 거짓말을 하고 더 악한 일을 저지르고 이러니 나라가 이게 잘 될 수가 있겠습니까? 오 절에는 베델로도 가지 말아라. 길갈로도 들어서지 말아라. 브엘세바로도 가지 말아라. 길갈은 서로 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이다. 베델, 베델 아시죠? 베델. 베델이 어떤 곳이에요? 야곱이가 돌베개를 베고 자는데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사닥다리에서 오르락 내리락 했던 곳이 베델이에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아, 예루살렘 것까지 갈 거 뭐 있어? 여기다가 그냥 송아지 하나 세워놓고 여기서 우리 예배 드리자. 그래가지고 베델이 생긴 거예요. 베델에서 단까지 금송아지 만들어놨어요. 모세가 사십 일 동안 금식기로 한다고 시내산에 올라간 사이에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만들었어요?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거기다가 그냥 비나이다 비나이다 했다고요. 모세가 깨뜨려 버렸잖아요. 그 장소가 베델이에요. 베델. 베델이 얼마나 좋은 뜻이에요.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베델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베델로 가지 말아라. 베델 찾지 말아라. 길갈로도 들어가지 말아라. 길갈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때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돌을 하나 가지고 나와 세워두어서 그 돌을 아래로 던져버리는 장소, 굴러가다라는 뜻의 길갈. 거기다가도 또 뭐 하나 세워놨어. 우리가 요즘은 못 보지만 무슨 지하 여장군 초등학교에도 가니까 그런 거 하나 세워놨더라고요. 거기 가지도 말아라. 브엘세바로도 가지 말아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고 망하게 되고 베델은 비참하게 된다. 여기 비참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은 박살난다는 말이에요. 깨뜨려 버리겠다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여기 교회가 세워져 있지만 이 교회가 앞으로 백 년 동안 든든히 서 있을 것 같습니까? 앞으로 몇십 년이 지나면 이거 아마 허물어질런지도 몰라요. 혹이라도 공산당이 쳐들어와서 예, 이거 다 무너뜨릴는지도 몰라요. 오늘 우리가 떠나고 나면 다음 세대가 정말 신앙으로 이 교회를 잘 이끌어 가겠는가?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을 듣지 않는 아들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화가 나가지고, 야, 나가! 나쁜 놈! 당장 나가버려! 풀이 죽은 아들이 문을 열고 나갑니다. 나가면서, 엄마, 아빠가 나가래. 나 지금 진짜 나가야 돼. 아빠가 나가라고 그랬는데. 엄마가 말이죠. 아니야. 잠깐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와. 아버지가 너를 미워서 지금 나가라 그런 게 아니야. 잠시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있다가 와. 응? 아버지의 본심이에요. 아버지 본심.
전영택 목사님이 쓴 우리 찬송가가 있잖아요. 박재원 목사님이 쓴 오백이십칠 장인가 하는 찬송이 있어요. 오백이십칠 장의 가사가 뭐지요? 돌아와 돌아와라고 하는 찬송이 있어요. 참 아주 좋은 찬송이에요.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었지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어서 돌아오라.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돌아오세요 라고 하는 찬양이 있잖아요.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악을 행하고 죄를 짓고 부정하게 살아도 때리시지만은 다시 돌아오라. 문 열고 기다리신다고 하는 말씀이지요. 오늘 아모스서에서 우리가 살 길은 돌아오면 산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오면 산다는 거예요. 아, 내가 예배당에 한 일 년 안 나왔는데요. 내가 주님 곁을 떠나가지고 한 십 년 살았는데요. 그거 상관없어요. 지나간 일은 다 하나님은 기억도 안 하신대요. 나오시는 거예요. 사는 길은 주님 앞에 나오면 살아요. 주님 앞에 나오면 산다. 어제 결혼식이 있었어요. 저도 결혼식 주례를 좀 하기도 했는데 어떤 할머니가요, 손자한테, 결혼을 하는 손자한테 편지를 썼어요. 사랑하는 손녀딸아, 네가 이제 결혼을 하는데 네 남편을 왕처럼 네가 잘 섬긴다면 너는 여왕이 될 거야. 만약 남편이 돈을 벌어오고 돈이나 벌어오는 종처럼 네가 남편을 대하면 너는 하인이 될 거야. 네가 자존심, 고집으로 남편을 무시하면 그는 폭력으로 다스릴 거야. 그러면서 또 이런 편지를 썼어요. 사랑하는 손녀딸아, 초기에 진압해야 된다. 초장에 잡아야 된다. 초장에. 신혼여행이 적긴데 그때 못 잡으면 너는 평생 신체 망친다. 신혼여행 가는 손녀딸한테 초장에 잡아야 된대요. 누구를 잡으라는 건지.
그런데 할머니가 마지막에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랑하는 손녀딸아, 네가 결혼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아름답다. 네 남편과 함께 예수 모신 가정으로 home sweet home을 만들어라. 가정의 가문을 잘 이루어라. 그게 행복이다. 그게 바르게 사는 길이다. 그렇게 편지를 써줬대요. 그게 할머니의 마음이잖아요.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응? 결혼이란 두 사람이 하는 거지만은 성이 다른 박씨하고 신씨가 만나서 살지만은 서로 조정하며 맞추어 가는 거죠. 서로 책임을 다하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신뢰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같은 비전을 공유하고 이렇게 살아가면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다 가정을 이루시고 이십, 삼십 년, 사십 년 결혼 생활 다 하신 분들이 앉아 계신데 결혼식보다도 결혼 생활이 더 중요하잖아요. 뭐 결혼식장에서 삐까번쩍하게 하는 결혼식 그거보다도 결혼 생활이 중요한 거지. 잘 산다고 티내지 말고 못 산다고 기죽지 말고 공부 많이 했다고 잘난 척하지 말고 공부 못했다고 그냥 고개 떨구고 기죽지 말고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교제하고 복되게 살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올 한 해가 벌써 일월 달이 한 달 다 돼갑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오늘 여기서부터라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결단을 내리세요. 지금 여기서 오늘만이 내 시간이에요. 지금 먹는 것만이 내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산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찾는